미스에이의 민이 올 유월 결혼을 앞두고 있으며 청혼의 순간을 담은 가슴 뭉클한 사진을 공유했습니다. 민은 사월 이십육일 자신의 소셜미디어 계정에 피크닉 가자고 하더라. 그리고 이거 라는 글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 사진에는 민이 뉴욕 센트럴파크에서 약혼자로부터 반지를 받는 감동적인 장면이 담겨 있습니다. 한쪽 무릎을 꿇은 채 약혼자가 청혼하는 동안 민은 깜짝 놀란 듯 한 손으로 입을 가리고 환한 미소를 짓습니다. 사진 속 두 사람은 감정의 눈물 대신 순수한 기쁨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뉴욕의 활기찬 거리를 배경으로 서로를 바라보며 깊은 애정을 드러낸 두 사람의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눈에 띄는 키 차이는 팬들의 감탄을 자아내는 달콤함을 더합니다. 앞서 사월 이십일일 민의 소속사 비몬스타 엔터테인먼트와 K타이거즈 엔터테인먼트는 민효는 유월 칠일 결혼한다고 공식 발표했다. 비연예인인 예비신랑과 양가 가족들을 배려해 예식은 서울 모처에서 비공개로 진행될 예정이라고 밝혔다. 소속사에 따르면 두 사람은 이천십팔 년 한 콘서트에서 지인을 통해 처음 만났으며 이천이십삼 년 사월 약혼식을 올렸습니다. 소속사는 두 사람이 함께 새로운 장을 열어가는데 따뜻한 축복을 부탁드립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민은 이천십 년 미스 A로 데뷔하여 Bad Girl Good Girl, Only You 등 수많은 히트곡을 냈습니다. 이천십칠 년 미스 A 해체 후에는 솔로 아티스트이자 뮤지컬 배우로 활동하며 활발한 활동을 이어갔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브로드웨이 뮤지컬 Kpop에 출연하며 오월 삼십일일 새 싱글 발매를 앞두고 있습니다.